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여기 와보니까 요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꽃그릇 많이들 하시죠? 언박싱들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다 잘 알고 계신 화분입니다. 근데 이 화분 세트를 구성해 놨네요. 한번 안내문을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행복한 꽃그릇 화분입니다. 저렴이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열 세트씩만 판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택배 배송일은 일월 팔일입니다. 여기로 문자로 주문해 주시고 주시기 바라고요. 색상은 랜덤으로 나갑니다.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후운탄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이 화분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후운탄을 서비스로 드린다고 합니다. 한번 저는 이거 행복한 꽃그릇 별 관심 없어서 언박싱들 할 때도 자세히 안 봤고 그랬는데 오늘 또 여기 와 보니까 행복한 꽃그릇, 꽃그릇 영상을 찍게 됐네요. 한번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이 행복한 꽃그릇은 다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한다고 그럽니다. 거기 그런데 이제 세트 구성을 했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게 내놨네요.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일 번 세트 사만 원인데 삼만 원으로, 우와, 열 세트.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아, 택배비는 본인 부담인가 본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나갑니다. 문자로 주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 번 세트, 아, 요런 거네요. 가로가 십, 높이가 구, 팔천 원. 여기 개별 화분 가격은 다 동일하게 판매한다네요. 근데 이 세트를 구성해 놨기 때문에 좀 사만 원인데 삼만 원으로 나가네요. 그리고 치수는 요런 치수고요. 겉에 치수는 이렇습니다. 요런 거가 두 개 하고 또 요거 요런 거 두 개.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팔천 원. 요거 얘는 저도 선물 하나 받았는데 아주 다육이 신기 참 좋더라고요.
요렇게 두 개 하고, 이것도 시-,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오, 팔천 원짜리 요런 거. 얘는 조금 큽니다. 요렇게 다섯 개가, 다섯 개가 사만 원인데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삼만 원이고 배송비는 본인 부담이셔야 되겠네요. 여기 일 번 세트고요. 또 이 번 세트. 이 번 세트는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 열 세트만 판매한다고 그러고요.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 일월 팔일 배송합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요렇게 생긴 화분. 또 많이 보셔가지고 다 아실 거예요. 치수는 이렇습니다. 또 그리고 얘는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일, 팔천 원이고요. 여기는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 팔천 원이네요. 이런 화분입니다. 큼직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이쪽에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일, 만 육천 원. 얘는 엄청 크네요. 아주 큰 창, 창 심어도 되겠어요. 이런 치수. 꽃, 꽃그림도 이쁘죠? 행복한 꽃그림이라, 꽃그림이라 그러더니 꽃그릇 그림도 이쁩니다. 또 이쪽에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육천 원. 이렇게 치수는 이렇습니다. 겉에 치수는 이렇게 생겼고요. 또 여기 가로가 팔 센티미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팔천 원. 아, 이렇게 생겼어요. 좀 약간 농입니다. 요, 요런 게 두 개. 아, 종이컵이 들어가진 않네요. 겉에 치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몇 개일까요? 여섯 개? 여섯 개가 이 번 세트. 이 번 세트인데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에 할인 가격입니다. 이 번 세트입니다. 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아주 화분이 예쁘네요. 사각 화분인데 삼 번 세트 오만 팔천 원인데 오만 삼천 원에 색상은 랜덤입니다.
이렇게 생긴 화분 참 이쁘네요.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팔천 원. 요것이가 두 개, 똑같은 게 두 개고, 여기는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오, 만 오천 원. 어, 얘는 아주 묵직한 게 꽤 탄탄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여기 농화분 가로가 십, 높이가 이십, 만 삼천 원. 이렇습니다. 농화분이에요. 또 이쪽에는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만 사천 원. 이런 화분. 또 치수를 안, 안 해봤죠? 치수가 이런, 이런 치수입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가 딱 들어가는데 꺼내기가 곤란할 것 같으네요. 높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 요거가 삼 번 세트. 삼 번 세트가 오만 삼천 원. 또 사 번 세트. 사 번 세트는 아, 여러 개네요. 음, 일곱 개. 일곱 개인데 육만 칠천 원인데 오만 칠천 원? 와, 만 원 할인했습니다. 육만 칠천 원인데 오만 칠천 원입니다. 일월 팔일 배송할 계획이고요. 날짜 적어주시고 문자로 주문해 주세요. 아, 오늘 날짜, 오늘 날짜 일월 팔일 꼭 적어주세요. 오늘 화분은 일월 팔일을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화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화분이 다리도 길쭉하고 좋네요. 아주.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이, 팔천 원. 이렇게 생겼어요. 요런 것이가 두 개, 두 개. 또 여기, 여기 치수를 보면은 요래요. 겉에 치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거 두 개 하고, 여기 가로 십, 높이가 십삼, 팔천 원. 얘도 농화분이네요. 이렇게 이런 애들이 쌍둥이가 둘, 쌍둥이가 둘 이렇게 들어가요. 겉에 치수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또 요건 큰, 큰 화분이네요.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오천 원. 와, 얘는 큰 화분이네요. 아주 큰 거 심어도 되겠습니다.
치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옆에 치수는 이렇습니다. 여기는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이, 만원. 귀엽게 생겼습니다. 귀엽게. 이렇게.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네요. 요거가 두 개. 이렇게 두 개. 치수는 이렇게 생겼네요. 겉에 치수를 보면은 이런 정도. 요것이가 사 번 세트, 일곱 개의 사 번 세트. 사 번 세트가 육만 칠천 원인데 오만 칠천 원으로 할인됐습니다. 전화번호를 영상에 적어 놓겠습니다. 아, 일월 팔일, 음, 일월 팔일, 아, 배송할 예정입니다. 일월 팔일 배송 일자인데 그래도 여기 이거 일월 팔일이라고 날짜를 적어 주세요. 저기 주문하실 때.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